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의지하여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회복시켜 주신 삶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통하여 얼마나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지를 볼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당면한 현실과 어려움과 연약함은 이미 하나님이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잠시 멈춰두고 주의 말씀을 신뢰하여 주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해 주시고 모든 현실과 어려움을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에 이 세상에는 알 수 없었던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이유와 방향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약 성취의 걸음을 걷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에 말씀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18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일곱 지파 땅 분배라는 제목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짧게 읽었지만 여호수아서 18장 전체를 이렇게 읽으면서 또 말씀을 듣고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남은 일곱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과정에 대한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회막 앞으로 다 모이는데요. 회막은 구약시대에 지금 가나안 땅을 통과했을 때 성막이죠.
<clears throat> 땅을 분배하는 일에 있어서 이제 일곱 지파가 남아 있었습니다. 18장 3절에 보면 땅 분배에 있어서 일곱 지파는 약간의 지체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좀 수동적인 것이지만 주어지는 대로 받는 거니까는요. 여전히 유다 지파처럼 적극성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여호수아는 18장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남은 지파가 빨리 땅 분배받기를 원했습니다. 여호수아에서 처음으로 지금 회막이 언급되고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일곱 지파가 땅을 분배받음에 있어서 중요한 원칙을 제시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들은 실로에 정착한 회막 앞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인 것이죠. 이스라엘의 남은 일곱 지파와 땅 분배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체적으로 분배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앞선 지파들과는 조금 달랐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땅을 분배하시는 주체시라고 하는 면에서는 동일합니다. 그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그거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서 분배하시는 것에 따라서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것은 일곱 지파가 땅을 어떻게 분배받든지 불평하지 않고 그들의 땅에서 열심히 살아갈 이유가 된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삶은 무엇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주신 삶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의 소유와 우리의 지경, 땅의 크기와 위치가 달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하는 동일한 확신과 의식과 믿음을 가질 수가 있었죠. 그런 이스라엘 지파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모양이 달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나의 삶의 터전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구체적인 정체성이 없다면 그 사람의 삶은 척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직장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비뽑기를 한 것은 아니지만 여전히 제비뽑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분배해 주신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열심히 인도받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제비 뽑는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여호수아는 땅 분배를 위해서 땅 조사를 하도록 했죠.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해라. 4절에 보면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제비 뽑기로 분배받을 땅을 대표자를 시켜서 조사해오게 한 겁니다. 18장 6절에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들이 조사한 것을 바탕으로 제비 뽑기 하여 땅을 분배하겠다 말한 겁니다. 제비 뽑기를 하는데 그냥 하지 않고 지파들이 조사를 한 내용을 토대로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조사와 제비 뽑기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땅 조사와 제비 뽑기가 매우 강조되어 나타나고 있는데 18장 8절에도 보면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이렇게 말하고 있죠. 18장 10절에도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오늘 읽었던 본문에서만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하나님 앞에서 제비 뽑기를 했죠. 땅 조사와 제비 뽑기를 할 때 하나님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는 그들이 요단강을 건넌 것처럼, 가나안 전쟁을 할 때 해와 달이 멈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역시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익숙해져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보이기보다는 자신들이 일하는 것이 더 보였겠죠. 그러나 자신들이 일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었던 겁니다. 제사장의 제비 뽑기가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배워야 했습니다. 땅 분배도 그러했죠. 그러니 이제 앞으로 그들이 살아갈 삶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볼 수 있어야 됐습니다. 그들이 살아갈 시간들에서 하나님은 그렇게 눈에 띄게 보이게 역사하지 않을 거니까는요. 그러나 그들은 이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삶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오늘 결론입니다. 이스라엘의 땅 분배는 하나님 앞에서의 땅 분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이죠. 그 땅 분배에 있어서 그들의 적극적인 자세가 들어가야 되고 또 땅 조사를 하고 겉보기에는 사람이 제비를 뽑는 것 같아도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땅 분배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음을 아는 것이 중요했죠. 그래서 그들은 다른 곳이 아니라 성막이 있는 회막이 있는 실로에 모여서 땅 분배를 하게 된 겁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현장에서 이 땅을 살아갈 때 매우 열심히 무엇인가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적극성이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수동성을 희석시키는 것은 되면 안 되겠죠. 오히려 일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수동성을 확인하는 것이 바른 자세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잊어버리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살아가되 항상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수혜자라고 하는 그러한 입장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예배하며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는 인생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삶을 우리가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살고 있는 것이죠. 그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과 사명이 회복되어질 때 우리는 생명 건 인생을 살아가도 하나도 부족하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늘 풍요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누려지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분배받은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은혜 속에 날마다 인도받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현실을 보게 하시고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것들, 또 부르심의 이유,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도 전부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이 연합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이루시는 도구가 되고 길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의 하루의 삶을 보게 하시고 언약 성취의 걸음을 걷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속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회복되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더 큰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겠습니다.